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저희가 전할 소식은 가수 겸 JYP 수장 박진영 씨의 임명 소식이에요. 그가 최휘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과 함께 이재명 대통령 직속으로 신설되는 대중문화교류위원회의 공동위원장으로 임명됐답니다. 이 대중문화교류위원회는 대통령의 5대 문화강국 실현 공약의 일환으로 만들어진 기구로 한국 대중문화의 세계적 확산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. 현재 한국 대중문화에 대한 해외 관심이 높아지는 만큼 그 역할이 매우 중요하답니다. 대중문화교류위원회는 대중문화의 교류 비전과 전략을 수립하고 다양한 협력 사업을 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어요. 이를 통해 음악, 드라마, 영화, 게임 등 여러 분야에서 한국의 문화가 글로벌 무대에서 인정받길 기대하고 있답니다. 박진영 씨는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로서 K-팝의 세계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어요. 그의 임명은 한국 대중문화의 국제적 위상을 더욱 높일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. 이를 통해 국민들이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될 거예요. 진영 씨의 임명은 단순히 개인의 성취가 아니라 한국 대중문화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전환점이에요. 앞으로 이 위원회가 어떤 성과를 이룰지 우리 모두가 기대해 봐야겠죠. 대한민국의 문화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모습을 기대해요.